세틀 다 까야지. Wow! Holy shit! 야, 수동 터트릴게 뭐냐 이거? Nice 세트 맛있다! 확실히 애들이 손이 안 닿는 곳에다 하면 좋아. 야, 옆에 조심해 얘들아. 세트를 한번 맛있게 한번 까볼까요? 오른쪽에다가 느낌 살짝 왔거든요. 아, 누가 존나 빡셌겠다. 아, 세트 걸렸는데. 빵kill? 2kill nice. 세트 맛깔나. 이번에 한 발은 확실할 때 깎게요. 이거 느낌 지대로 왔을 때 깎게요. 애들 다 뒤졌을 때 깎게 이거. 야, 세틀, 이럴 때 세틀 까면 다 뺏기는 거예요. 예, kill 못하죠. 세틀 혹시 내가 까도 될까? Kill할 거면, 야, 세틀 대박! 몇 kill? 오, 홍준표 세틀 대박! 오, nice. 야, 너네 다 깠냐? 너네 다 깠으면 내가 까도 될까 이번에? 너네 다 깠으면 내가 까도 될까 혹시? 그 다음에 나 괜찮겠니 혹시? 내가 세틀 까도 괜찮겠니 얘들아? 세틀 내가 깎게 한 번만! Nice! 이거 kill 따라하지 말아봐 얘들아! 오케이, let's go! 아! 찍! 네? 상당히 신기 불편해. 세트 대박. 형 지금 신기가 상당히 불편해. 수통에 제가 두 대 맞았어 나 지금. 이 새끼 뭐야? 야, 형 대테로 좀 와봐. 뭐해? Nice. 세틀 봐봐. 야, 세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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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틀 더! 세틀 더!
I love myself now 님 슈퍼채팅 2,500원 감사합니다. 남은 천다 킬당 1,000원 가자.
오케이, 길당 저런 오케이, let's go!
아, 너 꺼져! 나이스. 야, 세틀 없냐? 보급 어딘다? 계속요! 세틀 매드 위 레쓰고! 세틀 매드 위 레쓰고! 나이스! 맛있다! 세틀 매드 위 레쓰고! 아! 그냥 약간 세틀 믿고 돌아다니는 식으로 해야겠다. 그냥 세틀 믿고 내 활동 반경을, 내 세틀 어딨냐 근데? 내 세틀 믿고 활동 반경을 높이는 식으로 할게요. 차라리 그냥. 이게 명당에 있으면은 킬딸 당하니까 활동 반경 넓히자 그냥 이거. 오케이, 이런 식으로 그냥 짤kill 먹어주자 그냥. 보급 먹고 다니면서. 어차피 지금 돌아다니는 사람이 없어요. 프레임 드랍 심하긴 하다 근데 이게. 활동 반경 넓혀. 이쪽으로 가자 차라리 반경을. 여기가 우리 집으로 하기 나쁘진 않은데 아직 좀비가 별로 없어가지고 안 보여 이게. 좀비가 별로 없어. 아, 세틀 내 거였어? 야, 그러고 보니까 영웅 때 딥을 가능이더라. 딥을 안 쓰고 있냐? 아, 뒤지겠는데 이거? 보급각이 안 나와. 그냥 깔아두고 그냥 보급 먹으면서 다니자. 이런 식으로 세트 그냥 터트리고. 아, 적감이 너무 쫓아와. 세트 대박이다. 와, 맛있다! 파니야 꺼져!
아야, 마지막에 세틀 뿌리려다 좆됐다 이거. 아, 지금 한번 세틀 한번 까줘야 돼요. 지금 한번 세틀 각을, 다 뒤졌네. 열광 없는 거 좀 아쉽긴 한데 머니파워 믿고 가자. 세트를 조금 시원하게 한번 해. 지금 하나 깔자. 이게 맞다. 왜냐면 지금 애들이 화력이 약해가지고 세틀이 확정kill이야. 그치, 레벨업 되는 거 보세요 이거. 세트를 지금 빨리빨리 좀 뿌려줘가지고 애들 화력 약하니까 세틀 내 킬딸이 안 되거든. 봐라 이거. 나이스. 2kill 챙겨주고 바로 레벨업 되고 이런 식으로 세트를 급하게 깔지 말자 그냥. 자, 빨리 말레 찍고 이거 그걸로 바꿀게요. 디블로. 자, 레벨업 했으면은 이제 깊숙하게 들어가가지고 이제 한번 가보자. 이제 디블에다가 세트를 사가지고 가볼게요. 오케이. 야, 세틀도 지금 미리 까자. 지금 그냥 급하게 한번 급하게 요런 데다 깔아, 요런 데다 깔면 애들이 화력 지원이 안 오니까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이거. 오케이. 이런 데다 깔아두고 안전하게. 그다음에 이제 디블 가는 거죠. 오케이. 열광은 없다. 그래, 열광은 없고. 여기다가 이제 세틀 깔아야죠. 뒤에다가. 그렇지. 뒤에다 세틀 깔고. 야, 세틀 터진다. 봐라 봐라 봐라. 간다! 나이스! 이렇게 쓰는 거지. 그렇지. 그 다음에 디블 학살 가주면은 내가 열광은 없어도 열광 없어가지고 킬이 잘 안 나오니까 드노바. 오케이. 야, 지원 지원 지원. 오케이. 야야, 미안하다. 세틀 내가 날렸다. 야, 이 새끼. 아, 걸어오는 거 뭐야. 그 다음에 이제 라필 짜피. 야, 세틀 가자! 세틀 대박! 야, 벨벳 세틀 대박! 나이스! 좋았어, 좋았어. 참자, 한 번만 참자, 이거. 자, 이제 오른쪽에 지금 많잖아. 오른쪽에 딥을, 아니, 세틀 깔고. 그러니까 이제 어차피 화력 지원 안 되니까 애들. 아, 야, 누가 혼자 낙사 지대로 뽑았다. 아. 오케이, 세틀 2kill. 안전하게 챙겨주고. 야, 이 더블 점프가 아니, 이카. 이거 슈발 좀 아니지, 이거는. 세틀 이거 어차피 제가 좀 일찍 뒤질상이거든요? 자, 일단 오른쪽에다가 깔게요. 오른쪽이 그래도 화력이 애들이 존나 무서워. 세틀 가자! 이거지! 3kill nice! 약간 방어도 되고 킬도 되는 약간 존나 센 경직틀이라 보면 돼요. 예. 잠깐만, 잠깐만. 이거 빨리 이거, 야, 잠깐만. 이거 일단 오케이. 세트를 한번 방어해줄 때 앞에 깝쳐서 한번 이거 짜피리 채워주고, 오케이. 세틀이 방어해줄 때 이거 확실히 잘 이용하면은 드노바 let's go! 아크샤 이런 블러드 띠꺼운 새끼들 다 잡아주고, 뒤치기 각도로 이제 탱커들 잡아주고. 아, 촉수 막혔다 이거. 아이고, 뒤졌고요.
이런 상황에서 세트 그냥 쓰는 걸로 하자고. 아, 잡혔다. 아, 터질 딱 타이밍이 잡히냐, 어떡해. 세트 맛있고.